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와, 오늘 지금 더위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습도도 뭐 어마어마하게 높고, 이 조팀장이 지금 이제 촬영을 하면서 좀 이렇게 땀을 닦고 뭐 이러더라도 우리 고객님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고객님들께 아주 좋은 또 차량을 소개를 해드려야죠. 근데 우리 고객님들 영상을 늦게 보셔갖고 차량을 선점하지 못하시는 경우 아주 많잖아요. 예, 그런 일 없도록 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장 먼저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제네시스의 G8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조 팀장의 그냥 스탠다드 모델, 가장 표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조 팀장은 깡통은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깡통은 소개하지 않아요. 옵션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예, 그런 의미겠죠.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판, 예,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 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구매 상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예, 기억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 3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조 팀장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아하는, 예, 등급의 차량이죠. 거기에 시그니처 옵션, 조 팀장의 차량에 무조건 들어가 있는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간 차량. 이 차량 전자식 4륜도 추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색상은 아주 이쁜 다크 그레이, 예, 아주 이쁜 다크 그레이 색상. HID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19인치 스퍼터링 휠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이상, 고객님들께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만큼의 타이어 tread 남아 있고요. 자, 단차 없어요. 단차 없어요. 단차 없으면 뭐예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완전 무사고 차량. 자, 뒷바퀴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아주 약간, 예, 스크래치 아주 조금 있어요.
뒤쪽 보시면은 뒤쪽도 아주 깔끔하죠. 3.3 H트랙 전자식 4륜 추가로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전자식 4륜. 자, 프리미엄 럭셔리 전동 트렁크 기본이죠. 전동 트렁크. 우리 고객님들 전동 트렁크 때문에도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이상을 많이들 찾으시죠. 트렁크 안쪽 공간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넓고. 자, 시기가 시기인지라 침수 흔적 보셔야 됩니다. 침수 흔적. 자, 침수 흔적 보이시나요? 침수 흔적 0.1, 0.2, 0.3, 0.4, 0.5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만약에 조 팀장이 소개해드린 차량이 침수 차량이다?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잖아요. 제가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고 약속드립니다. 허위 매물이다? 제 발로 제가 경찰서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 이후에 100% 취소 환불. 이쪽 보시면은 예, 휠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역시 50% 이상 남아있고요. 크래쉬 패드 한번 볼게요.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래쉬 패드 보시면 꽉 차 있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추가로 적용이 된 차량. 요 부분 보시면 우리 고객님도 뭐 하셔야 돼요? 보험사 연락하셔야죠. 보험사 연락하셔서 내 차 안전장치 스마트 센스팩 들어가 있으니까 최대 5% 보험료 할인해 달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되시고, 요즘엔 이제 전산으로 또 자동 처리가 또 되더라고요. 그거 잊지 마시고 확인하시고요. 시트 보시면은 아주 약간의 주름, 예, 아주 약간의 주름만 있고 시트 상태 보시면 좋죠. 예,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예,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하고 메모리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예, 차량입니다. 자, 앞바퀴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예. 자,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around view도 기본 적용되어 있어요. Around view 기본 적용. 예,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까지 그릴에 아주 멋들어지게 이쁘게 예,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 좋죠. 예, 이쁘기도 하고 뭐 크게 훼손도 없고 예, 아주 좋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옵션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어우, 제가 좀 더워갖고 에어컨을 좀 먼저 켜놨어요. 네, 에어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에어컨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보시면은 9.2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죠. 럭셔리 등급하고는 다른 점이에요. Around view도 기본 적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사방 모습 전부 다 확인하시면서 주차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이 차량이 4m 99 긴 전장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방 모습 다 보이시면은 주차하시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주차를 하실 수 있으시겠죠. 후방 모습도 너무나 선명하고 보시면 전방 모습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은 18년식은 다른 점, 예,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이 부분 이제 우리 고객님들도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하도 많이 떠들어 갖고. 자, 또 18년식은 DVD 플레이어 적용되어 있는 렉시콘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이 부분 때문에 18년식을 또 일부러 찾는 고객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이 차량, 예, DVD 플레이어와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됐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줄, 예, 휴대폰 케이블 가지고 다니실 필요 없이 편리하게 충전을 하시면 되시고요. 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보시는 것처럼 DIS와 양쪽 통풍 시트 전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렇게 볼까요? 93,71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제네시스 G80 차량 5년 10만 킬로까지 제조사 현대에서 5년 10만 킬로 말씀드렸죠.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전부 다 보증 수리를 해드리죠. 그러니까 고객님들 뭐 이 차량은 이제 올해는 많이 남지는 않았지만 전부 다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을 0.1도 안 하셔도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차량 받으시고 어느 정도 주행해 보시고요. 그리고 조금 차량 이상 있으시면 가까운 블루핸즈 가셔갖고 무상 서비스 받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상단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량 운행하실 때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을 하시면은 너무나 편리하시겠죠. 그냥 주행 정보를 전부 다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HUD 너무나, 예, 중독성 강한, 예, 그런 옵션입니다. 편리하게 쓰시면 되시고. 자, 계기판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차량 스마트센스팩 추가로 들어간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정말 편하죠. 그리고 고속도로 이 반자율 주행, 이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적용하시면은 아주 편해요. 핸들에서 잠깐씩, 예, 손 놔두셔도 차가 알아서 이제 자율주행을 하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시고, 또 보시면 이제 이 전방 충돌 방지, 예, 긴급 제동이죠. 예, 이 부분도 안전하잖아요. 제가 운행을 하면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든든한 그런 옵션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앞좌석 우리 고객님들께서 운행에 필요하신 옵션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훌륭해요. 자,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Armrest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도 뭐 일반적으로 이제 G80에서 보실 수 있는 다기능 armrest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이제 후면 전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앞에 조수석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legroom이 좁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요 버튼을 통해서 legroom을 좀 더 넓게 여유 있게 이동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디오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 그러니까 뒷좌석 승객분께서 원하시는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기능이죠. 자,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햇빛 강할 때는 너무나 좋은 아이템이잖아요. 예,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적용이 된다라는 거, 이 부분도 제가 강조를 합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주름 거의 없어요. 예, 약간 여기 한 줄 있네요. 여기 한 줄. 예, 거의 뭐 시트 주름도 없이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아주 A급입니다. A급. 너무나도 넓은 legroom. 예, legroom도 아주 넓고 또 코일 매트 깔려 있어갖고 legroom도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가 아주 깨끗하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선택하셔도 절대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이 18년식의 제네시스 G80 보시면은 로고 puddle lamp가 또 적용이 되어 있죠. 아, 이 부분을 찾는 고객님, 아쉬워하시는 고객님들 상당히 많으신데 보시는 것처럼 18년식의 G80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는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하차감도 좋다라는 거, 이 부분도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2018년 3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전자식 4륜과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로 들어간 차량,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시면은 색상 너무나 좋죠. 예, 너무나 좋고 주행거리 약 93,000km의 제조사 보증이 전부 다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고객님들 가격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가격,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차량 2,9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세를 조회하실 수 있는 고객님들 전부 시세 조회하셔도 좋습니다. 앞에 아마 대부분 3자가 붙을 거예요. 예, 2,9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시승 약속 전부 다 원하시는 대로 저희 조 팀장이 들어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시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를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약속드렸던 부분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그런 차량 제가 100% 취소 환불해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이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이 더위에 너무나 시원함을 주실 수 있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